대항해시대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트박이 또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트박의 이름이 제가 항상 자주 하는 말버릇 같은 건데 이게 트박 이름이 될 줄은 몰랐네요. 이번 트박 이름 글로리어스입니다. 영광스러웠던 나날들. 제 말버릇 같은 거죠? 어우, Glorious. 예. 자, 그럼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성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 자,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광 티클리퍼. 네, 지금 현재 논란이 많은데 어, 성능이 나쁘다 좋다 논란이 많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성능이 낮다라는 평이고요. 그나마 장점이라고 한다면 월광 재질이라는 유일한 장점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용선 씨투. 네, 창고 용량이 굉장히 높은 선박이죠. 네. 그 다음에 개량 포토시, 창고 용량과 항속 자체가 높다고 평가나 있는 그런 선박이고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배 중에 하나입니다. 포토시. 이속이면 이속, 창고면 창고, 뭐 하나 빠짐이 없는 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완프 나왔습니다. 수완프, 수송형 안프류트. 일단 안프류트류 선박들이 전체적으로 장점이 창고 용량이 넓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이제 아마 그냥 창고용 선박 정도로 사용될 거예요. 수완프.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간만에 무지개 도토리오. 예, 무지개 도토리오가 나왔습니다. 도토리오. 무지개 도토리오 나오면서 레더 앵커는 의미 없고요. 어. 주위를 빛이 감싼다? 이거 의미가 있을라나? 그리고 이제 꾸미기 세트, 네, 티클리퍼 가구가 나왔습니다. 이 가구는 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예. 그냥 예쁜? 어. 자, 그리고 내려보면은, 자, 라이온 오브 노스. 라이온 오브 노스. 조타 삼 회, 총격 삼 회, 돌격 이짜리, 백병, 전투력 상승, 부스터고요. 그 다음에 퀸 오브 바로크, 마찬가지로 백병 상승 부스터고요. 그 다음에 로브 블루 클레르, 네, 탄도 삼, 수사 삼, 기뢰 설치 이, 특수탄 효과 발생 상승. 그 다음 로브 드 블루 남성용. 예. 이것도 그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네, 요번에 사 점 오 퍼센트짜리, 칠 점 오 퍼센트짜리, 오 점 오 퍼센트짜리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랑의 펜던트, 항기 삼, 관기 이, 병기 이짜리 부스터인데 항속 상승 육 랭크짜리 부스터라고는 하는데 장신구라서 내구도가, 어, 수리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예. 그래서 아마 비싼 값에 거래되지는 않을 거고요. 예, 장점이라면은 사랑의 펜던트는 이 사랑의 펜던트 요거 그 효과가 어 그 어필하기를 눌렀을 때 어필하기 행동이 바뀐다고 해요. 예. 그래서 아마 룩용으로는 좀 쓰지 않을까. 어, 효과가 진짜죠. 예. 자, 그 다음 여기가 메인입니다. 자, 무기장인 특급, 방어장인 특급, 단련도구 세트 나왔습니다. 저거 이제 개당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네 개씩 네 개씩 주기 때문에 어, 최저가로 잡아서 둘 다 육억으로 잡았을 때 사십팔억 정도? 그러니까 적어도 이거 나오면 오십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게 메인이에요. 예, 저게 메인이고, 보아르 블루 통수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특수 조선 세트. 아, 놀랍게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요번에 강증 사십 장, 개특지 다섯 개, 긴조 삼십 장 퍼줍니다 그냥. 예, 퍼줘요, 퍼줘. 어. 특히 요즘에 강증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많이 비싸져가지고 어. 요것도 이제 나쁘지 않은 세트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요것도 나오면 최소 이십억. 어. 자, 그 다음에 스킬 창고, 공창, 공창 해가지고 스킬 창고 세트 나왔습니다. 스킬 노트랑 공창 세트에서 네, 공창 세트 나왔고요. 그 다음 선금 세트 해가지고 이제 선금 세트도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트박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한양님, 이번 트박 배가 너무 통수 아니에요? 배 나오는 것보다 차라리 강증 나오는 게 낫겠다. 아니죠. 아무리 썩어도 수완프 팔십억, 특용선 씨투 얘도 칠팔십억 이상, 개포토시 백억 이상, 월클 얘도 아무리 썩어도 백억 이상이에요. 백오십억 이상이에요. 라는 것은 저게 나왔을 때 강증을 백 장, 이백 장까지 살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은 아무리 썩어도 선박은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월클, 특용선 씨투, 개포토시, 수완프, 이번 트박이 이천오백 원짜리 트박인데 선박들이 다 유효타예요. 무슨 뜻이냐면 나와도 쓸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현역이에요, 현역. 어, 나와도 현역이에요, 현역. 아, 수완프는 오십이에요? 그래도 뭐 오십 정도면 나쁘지 않죠. 어쨌든 얘네 다 현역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천오백 원짜리 트박치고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이제 모든 게 준비가 다 돼 있는 분들에게는 그닥 의미가 없는 트박이겠죠. 하지만 다들 현역이라서 나쁘지 않다 라는 게 이제 평가네요. 네. 자, 그러면은 한번 까보도록 할까요?
가격이 좀 많이 내렸나 보네. 어, 순식간에 내렸나 보네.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배 자체가. 음. 근데 그렇게까지 내려갈 거면은 차라리 강증이 나을지도? <laughs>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만원 깡 준비해왔고요. 자, 오만원 깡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자, 뭐가 나올까? 일단 저는 강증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십오 퍼센트인데 많이 나오겠지. 자, 갑니다. 어, 나쁘지 않아. 어, 무지개 돗도리오. 오! 그랑의 펜던트. 좋아요. 오케이, 조선 세트. 스킬 창고 나쁘지 않아. 아! 그래, 뭐 하나는 나쁘지 않아. 룽용. 아하, 아, 사랑의 펜던트. 그래요, 예. 뭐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스킬 창고. 선박금고. 어? 아, 이러면 만들어야 되잖아. 건너뛰고 싶었는데. 낮은 편이에요. 예. 이천오백 원짜리 트박이면 싼 편이에요. 어, 러브드 블루. 아, 왜 두 개나 줘? 오케이, 스킬 창고 나이스. 야, 강증 한 번도 안 나오냐? 단련기구나? 단련기구 강증! 단련기구 강증! 오케이, 나이스. 네. 자, 일단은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원하는 건 다 먹었어요. 원하는 건 다 먹었고, 그래, 뭐 하나쯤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거 보여드려야겠죠? 뽀뽀 쪽 펜던트. 아니, 한양님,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 한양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뽀뽀 쪽 펜던트. <laughs> 아, 이게 아니 이게 왜 닉네임이 뽀뽀 쪽이냐면은, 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보는 게 빨라요. 백문이 불여일견.
한 번 듣는 거보다는 백한 번, 아니, 아니, 한 번 보는 거보다는 백한 번 듣는 게 낫는데, 그게 이제 백한 번 얘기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간다! 아, 한양님, 이게 다예요? 예. 한양 이게 다예요? 예. 아, 진짜 이게 다예요? 예. 아, 원래, 원래, 원래 어필 뭐냐고? 이거요. <laughs> 아, 그래, 한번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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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러 왔나 보다. 아, 다시 해봐. <laughs> 다시 해봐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자, 여러분들 제 캐릭터 보고 힐링하세요. 얍. 자, 여러분들 제 캐릭터 보고 힐링하세요. 예. 아, 이게 뭐야. <laughs> 쪽, 쪽, 쪽. 둘이 마주보고 해보라고요? 쪽, 쪽, 쪽. <laughs> 네. 뽀뽀 쪽 무한 내구냐고요? 아니요, 놀랍게도 유한 내구입니다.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알아봤고요. 네, 트박 총평. 가격을 생각하면은 해자 트박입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해자 트박이고, 지난번 트박이 사실 대박 트박이 많았던 거지 이번 트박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쉬어가는 트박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 지금 뭐 당장 괜찮은 배들도 많이 풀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단련기구 세트도 나쁘지 않고, 일단은 꽝이 별로 없어요. 이천오백 원 질러가지고 저 정도 나오는 거면은 꽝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네.
이제 강증도 이제 사십 장이나 풀어주고, 어, 장비가 좀 꽝이긴 한데, 어, 잠깐만 한번 드레스 입어볼까요? 예쁠 수도 있잖아. 배가 나와서 좋은 선박, 아, 좋은 트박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좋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강증이랑 공창이랑 얘네가 많이 떠줘서. 여기서 단련기구까지 떠줬으면 진짜 더할 나위 없긴 한데 아쉽게도 단련기구는 안 떴죠. 예. 자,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어, 궁금하잖아. 그쵸? 어, 여러분도 궁금할 거라 생각하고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입어볼까요? 짠, 짠. 어? 예쁜데? 아? 안 예쁜데? 민트색인데? 어? 좀 예쁜데? 어? 괜찮은데요? 아, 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한데, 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네요. 음. 자, 그러면은 트박 총평. <laughs> 자, 트박 총평. 선박도 그냥 적당하게 준수한 가격의 선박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장비류를 제외한 어, 그 이하의 꽝 포지션이었던 애들이 되게 괜찮게 나와서 이천오백 원으로 지르기에는 나쁘지 않은 트박이다 할 수 있겠고요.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쉬어가는 트박이다 할 수 있겠고요. 뉴비 입장에서는 질러도 나쁘지 않을 만한 그런 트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리 안 가?